이제 들리시나요? 소리가 들리시나요, 이제? 네, 죄송합니다. <laughs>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월 사일, 이월 첫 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가 아직 여전히 많이 추운데 입춘이라고 그러죠. 날씨는 끝까지 추울 것 같지만 그래도 따뜻한 봄날이 돌아오는 것처럼 우리에게 좋은 날들이 항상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함께 하기를 바라고요. 어, 무엇보다도 이제 지금 오미크론 바이러스 때문에, 어, 변종 때문에 지금 많이들 지금 뭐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지만, 어, 어쨌든 건강 조심하시고 뭐 주변에 누구든지 누구라도 걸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건강 조심하시라고. 예, 아까 소리 안 들릴 때도 이런 이야기 했었습니다. 예, 오늘 찬양하고 계속해서 오늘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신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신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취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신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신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예, 끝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날마다 노래하며 또 그 사랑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주제가 성령 충만의 현상에 대한 것인데요. 예, 성령 충만 하면 이제 생각나는 것이 또 뭐 이런 그림들 생각나시나요? 이렇게 좀 우리 뜨거운 분위기에다가 비둘기, 또 뭔가 이렇게 충만한 좀 또 뭐 좀 몽환적인 그런 분위기, 예, 좀 몽-, 신비로운 거, 뭐 이런 것들 많이 생각하시죠? 예, 아마 신비주의가 교회에 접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그 통로가 바로 이 성령에 대한 그 이해가 오해가 되면, 예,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성령을 여타 귀신하고 이제 비슷하게 생각하면 뭐 그럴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공통점이 있고, 예, 뭔가 영적인 부분이라서 사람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런 것들을 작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귀신 들린 거랑 뭐 성령 충만한 거랑 이렇게 혼동할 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이제 어 소위 이제 말하는 성령 운동하시는 분을 뭐 이렇게 곡해하거나 뭐 비난하고자 하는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 충만에 대한 성경적인 분명한 의미를 우리가 깨닫고 알고 예, 성령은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성령 세례라든가 성령 충만이라는 거는 가장 베이스가 되는 겁니다. 그거 없이는 뭐 성도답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저도 성령을 강조하고 또 성령 충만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근데 그것을 제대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너무 눈에 보이는 것에 이제 의존하다 보니까 이 성령 충만이라는 것이 곡해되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그래서 어떤 신비적인 것, 그리고 되게 상당히 종교적인 것, 어, 그러니까 무당, 지난, 제가 지난주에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무당에게 나타난 어떤 그런 현상들 같은 것들을 자꾸 성령 충만하고 연결시켜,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대조군이 있어야 된다라고 여겨지는 거죠, 말하자면. 그래서 예전에 이제 그 접신해가지고 무당들이 막 벌쩍벌쩍 뛰는 거라든가, 예, 전 어렸을 때 그, 그 기룬이라는 정선에 신동읍이라고 있어요. 정선에는 읍이, 정선읍 말고 이제 읍이 몇 개 있거든요. 신동읍 있고 신, 그다음에 사북읍인데 저희 아버지가 개척을 했던 곳이 신동읍 기룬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서 지금 기룬교회가 있는데, 그때 제, 저희 아버지가 개척을 하고 거기서 어린이집을 하는데, 그 어린이집에 오는 아이 중에서 제 친구죠. 예, 무당의 자녀가, 무당 그 쌍둥이였는데 엄마가 무당이에요. 근데 이제 그래서 구슬을, 구슬을 하는 장면을 제가 몇 번 본 적도 있고, 거기서 이제 정말 당황스러운 일을 당했, 당했던 적도 있어요. 그, 그 친구네 집에 들어가서 이제 무당인데 그 엄마를 알죠, 누군지. 근데 그분이 거기서 굿하는 소리가 들려서 이제 굿하는 데 이렇게 갔는데, 어, 저를 보더니 그 이렇게 칼춤을 추고 있었는데 칼을 저한테 이렇게 던져가지고 깜짝 놀라서 이제 도망갔던 그런 일들이 있는데, 성령 충만하고 그런 무당이 굿하는 거하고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죠. 그런 현상들을 봐야지 될 것 같고, 성령 충만하면. 그래서 예전에 부흥회하면 예, 아마 이런 장면들을 좀 떠올릴 수도 있을 겁니다. 넘어지는 것. 요즘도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머리에 손을 얹으면 예, 넘어집니다. 지금 저기 제일 오른쪽에 보이시는 하얀 옷을 입으신 분이 유명한 분이죠. 베니 힌이라고. 예, 저분은 장풍을 쏩니다. 제가 장풍이라 그래서 참 미안한데, 근데 진짜로 장풍을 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손을 이렇게 탁 내밀면 저, 저분이 탁 내미는 쪽으로 막 사람들 팍 쓰러지고, 막 이제 동영상도 준비해서 보여드릴 수 있지만 좀 옛날 영상이라서 이렇게 화질이, 요즘 에이치디 화면인데 저분 예전에 집회하던 영상은 그런 화면이 아니라서 뭐 그렇진 않아요. 어쨌든 그렇게 합니다. 저런 현상들이 참 그 남미 또 미국의 일부 저런 그런 빈야드 운동이라고 이제 하고 뭐, 뭐 제일의 물결, 제이의 물결, 제삼의 물결 뭐 이런 거 있어요. 저런 운동들에 대해서 뭐, 뭐 우리나라에서는 좀 어, 좀 약간 신사도 운동과 관련돼서는 좀 문제들이 좀 있어서 어, 이단시 되기도 하는데, 하여튼 저런 운동은 많이 해, 해 하죠. 저 왼, 왼쪽에 있는 거는 한국 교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하면 넘어지는데, 저 넘어지는 것을 현상을 갖다가 영어로 slain in the spirit, 성령 안에서 살해당한다는 뜻입니다. 아우, 끔찍해요. 그래서 이제 slain이라는 단어 대신에 이제 다른 단어를 쓰기도 종종 하기도 하는데, 아무튼 예, 그냥 직역하면 성령 살인이죠. 성령이 사람 죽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건 이해, 말이 안 되는 거고, 넘어지는 것 현상, 그러니까 성령 받으면 넘어진다, 뭐 이런 현상인 거예요. 근데 성령 받으면 넘어집니까? 성령 받으면 넘어져야 되는 건가요? 어, 구약 성경, 신약 성경에서 성령 받으면 이렇게 넘어졌던가요? 예, 그런 것들로 추정이 되는 몇몇 구절들이 있는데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 다 볼 수는 없고, 어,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에서 제자들이 엎드려진다든가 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 같은 경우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성전에 있다가 지성소죠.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환상 중에 성전에 있었는데 자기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모르는 상황이죠. 진짜 하나님 전에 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스랍들도 보고 하나님 보고 하나님 영광 보니까 엎어집니다. 엎어집니다. 하나님 영광 가운데 감히 서 있을 수 없으니까 엎어져요. 분명히 엎어졌다 그랬죠, 제가. 그죠? 예. 뒤로 넘어지는 것이 아닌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 그래요. 뒤로 넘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영광 앞에 얼굴을 앞으로 대고 경배하는 모양으로 엎어지는 겁니다. 엎드리는 거예요, 말하자면. 요한계시록 일 장 십칠 절에도 보면 사도 어, 요한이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죠. 예수님과 제일 가까웠던 제자거든요. 근데 제일 가까웠던 제자인데 예수님을 만나게 되니까 그 인자이신 예수님 왔을 때 그 영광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볼 때 그의 발 앞에 어떻게 했습니까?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예, 죽은 자 같이 되었다 그랬지 죽었다 그러지 않았습니다. 근데 뒤로 넘어지지 않고 어떻게 했습니까? 엎드려져 엎어졌다고 얘기를 했어요. 엎드렸어요, 주님 앞에. 여러분들 그 예전에 왕이나 어떤 그런 높은 사람이 지나가면, 가마가 지나가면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뒤로 이렇게 넘어졌습니까? 뭐 앞으로 엎드렸습니까? 앞뒤로 앞으로 엎어졌죠. 한국 사람의 인사하는 방식이 절입니다. 절 이렇게. 예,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절하는 모양으로 앞으로 넘어지는 거고 얼굴을 땅에다 대는 거예요. 예, 뒤로 넘어지는 것이 아니고. 근데 아까 제가 저희가 봤던 그 일명 말하는 그 성령 안에서 넘어짐의 현상들은 대부분 어디로 넘어져요? 뒤로 넘어집니다.
과연 이게 경배하는 자세로 보이는가? 예, 의문이 있어요. 왜 성령 받으면 뒤로 넘어져야 되느냐라는 것도 한번 물어봐야 되는데, 제가 저런 장면들을 몇 번 봤거든요. 그냥 어, 이름만 대면 알만한 분들도 지금 저런 사역을 하시는 분이 뭐 혹시 제 영상을 보는 분 중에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 사역을 하시는 분들이 감리교 안에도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성령 받으면 뒤로 넘어져야 되냐? 그런 것에 대한 좀 성경적인 의문을 한번 가져보자는 거죠. 예, 진짜 성령 받아서 뒤로 넘어지는 거냐? 머리에 손을 얹으면 밀어서 넘어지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목사님들 안수하실 때 보면 이렇게 살짝 뒤로 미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받을 때가 있는데, 아니면 자기가 그냥 이렇게 손 대면 자기가 그냥 뒤로 넘어지는 거냐? 안 넘어지는 사람들 막 이렇게 강제로 넘어뜨려야 됩니까? 예, 과연 성령 받는 것이라든가 성령 충만하는 것이랑 넘어지는 거하고 상관이 있습니까? 성령 충만한 것에 대한 어떤 겉으로 보이는 현상들이 있어야지 성령 충만한 것입니까? 라는 걸 물어보는 거죠, 제가 기본적으로. 뒤로 넘어지는 것 외에도 몇 가지가 있어요. 자꾸 사람들에게 성령 충만한 것을 보여주는 것처럼 한 것처럼 기도를 하는데, 저도 근데 사실은 경험이 있어서 어, 그러니까 되게 안에서 뜨거워지면서 나도 이렇게 저도 이렇게 몸부림치면서 기도했던 그런 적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것을 영 부정하지는 않는데, 근데 반드시 그렇게 해야지만 그게 성령 받는 것이라 성령 충만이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까? 성령 받으면 다 방언으로 말을 해야 되거나, 음, 혹은 성령 받으면 다 예언을 해야 하거나, 다 똑같은 현상이 받아, 바, 벌어져야 되고, 저렇게 겉으로 볼 때 막 신비로운 것들 같은 경우, 뭐 지금은 거의 다 사기로 밝혀졌지만 이렇게 머리에서 금가루 떨어지는 거, 근데 꼭 금가루 떨어지는 사람은 금발인 사람들이었어요. 예, 금발인 사람들이 금가루 머리에 미리 뿌려놔도 금발이니까 이게 잘 티가 안 나잖아요. 이게 털면은 이제 금가루 떨어지는 건데, 옛날에 알파코스라고 어, 있었어요. 그런 거 막 금리로 바뀐다 그러고 아말감이 뭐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런 현상이 성령 받는 것과 관련이 있다는 게 성경 구절이 어디 있을까? 예, 실제로는 없죠. 예, 말씀드리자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성령 받는 것과 성령을 받고 성령으로 충만해진다고 해서 반드시 그런 겉으로 보이는 어떤 현상들이 벌어지냐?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성령 받는 장면이 참 여러 번 나오는데 그렇지 않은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뒤로 넘어지는 것들을 오늘 이제 주로 얘기를 하니까 뒤로 넘어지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성, 예수님 앞에서 뒤로 넘어지는 일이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이제 제가 지금 구-, 제시하려고 하는 성경 구절을 갖다가, 어, 성령 받으면 뒤로 넘어진다, 뭐 다 그렇지는 않더라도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경우라면 뭐 전혀 부정하지, 부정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는 아니어도 넘어질 수는 있지 않아요. 근데 저 장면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요한복음 십팔 장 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I am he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하실 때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그래서 마치 요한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앞에 엎어져서 경배했던 것 마냥 그렇게 묘사를 하고 있는, 번역이 엎드려지는이라고 번역이 됐어요. 근데 그분의 영어 부분을 보면 they went backward, 뒤로 물러나서 and fell. fell이라는 게 뭐냐면 엎드려지는 게 아니고 넘어졌다는 얘기예요. to the ground, 땅에 넘어졌다. 뒤로 물러나서 땅에 넘어졌으면 이때는 그야말로 뒤로 자빠졌겠죠. 자, 예수님 만나서 뒤로 자빠졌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수님 만나서 뒤로 넘어졌어요. 이 사람들이 성령 받아서 뒤로 넘어졌을까요? 이때 배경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이때 배경을 말씀드리자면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피땀을 흘리면서 기도를 하시고 제자들에게 이제 때가 되었도다, 이제 가자 했을 때에 대제사장이 사람들, 대제사장과 대제사장의 사람들이 음, 망, 망치, 무기 이런 걸 들고 예수님을 잡으러 가룟 유다와 같이 오죠. 근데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니까 가룟 유다가 내가 저기 뭐냐 표시하는, 내가 가서 이제 입 맞추는 사람이 예수다 이렇게 이제 약속을 하고 갑니다. 근데 그때 예수가 누구냐라고 찾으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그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때 몰려왔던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성령 받으러 왔던 사람입니까? 아, 그리고 그때는 성령이 아직 임하지도 않았을 텐데 성령은 오순절날 땅에 임하죠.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성령이 오실 수 없어요. 그냥 예수님 앞에 선 겁니다. 성령 받는 거라고 전혀 상관이 없는 장면일 뿐더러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대적하러 온 사람들이 잡으려고 칼과 몽치를 들고 왔단 말이죠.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라 그랬어요? 내가 그니라 할 때, 내가 그니라 할 때 I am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I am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습니까? 혹시 어디서 나오는 단어냐면 I am이 구약의 모세가 하는 예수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떨기나무 속에서. 그래서 내가 파로한테 가가지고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까? 라고 모세가 하나님께 물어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죠. I am that I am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I am이다. 자, 예수님께서 저, 저기, 저기서 요한복음 십팔 장 환경에서 I am이라고 한 게 뭐냐면 내가 하나님이다 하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예, 뭐 제가 전에도 방송하면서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 영화 마블 영화 엔드게임에서 그 타노스도 I am하고 아이언맨도 I am 하잖아요. 그죠? 이게 그 하나님 모방하는 거거든요, 다. 하나님이 I am 할 수 있는 건데 예수님이 I am He라고 할 때 이게 하나님으로서 하시는 선포기 때문에 상당히 두려운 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 자체에 위압감을 느껴서 어떻게 됩니까? 뒤로 밀려나는 거예요. 뒤로 밀려나서 뒤로 넘어진 겁니다. 예수님이 말하자면 예수님의 위엄에 억눌려 가지고 뒤로 넘어진 거지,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경배하러 왔다거나 성령 받으러 왔다거나 했던 그런 예배 상황에서 뒤로 넘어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 안에 넘어짐이라는 그 표현이 과연 옳은 표현인가라는 거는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돼요. 성령입니까? 그리고 성령을 저때 집회할 때 성령을 받습니까? 성령은 언제 우리한테 임하실까요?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사람은 다 성령이 우리 안에 함께 내주하시지 않나요? 그것이 성경적인 진리고 그것이 맞는 얘기잖아요. 성령, 제가 이제 그래서 다음 시간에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함에 대해서 성경이 묘사하고 있는 바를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결코 어떤 현상적인 것이 성령을 받는, 성령 세례를 받거나 성령 충만하게 그 현상으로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그런 현상을 좋아하는 건 마귀가 사실 좋아합니다. 예, 제가 아까 굿하는 얘기도 했잖아요. 예, 접신을 해가지고, 접신을 해가지고 무당이 신접을 하면 펄쩍펄쩍 뛰고 작두를 타고 막 이런 신기한 일이 벌어지는 거 누가 하는 겁니까? 예, 귀신 마귀들이 하는 거예요. 마귀들이. 예, 작두를 탄대요, 실제로. 예, 제가 지난주에 저기 뭐 무라고 하는 그, 그 다큐 영화를 얘기했지만 거기 보면 실제로 박수무당이 작두를 타요. 이렇게 그, 그러니까 이게 천이 잘라 나갈 정도로 아주 예리한 작두 위에 실제로 이렇게 올라가서 타더라고요. 그게 마귀들이 그런 걸 한다니까요. 눈에, 눈에 보이는 건 뭔가 접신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근데 성령이 접신하는 것처럼 그렇게 막 그 귀신 빙의하는 것처럼 그렇게 와가지고 막 제정신 아니게 만들고 막 그렇게 하시는 것이 성령일까요, 과연? 예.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그렇지 않아요. 성령님은 상당히 이성적인 분이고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성적으로 행동을 합니다. 사도 바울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죠. 그죠? 사도 바울이 성경 사도행전을 읽어보거나 또 혹은 사도 바울의 서신서를 읽어보거나 그런 어때 겉으로 보이는 어떤 그 상당히 비이성적으로 보이는 것이 사실이거든요. 저런 부분들이. 그렇게 행동했던 적이 있습니까? 아니죠? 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잘 기억해야 되는데 정신을 차려서 깨어 있으라라고 그랬어요. 정신을 차려서 깨어 있으라고. 거기서 깨어 있으라는 단어가 영어 단어로 sober라는 단어인데 술 취하다의 반대말입니다. 성령 충만하게 받으라는 명령도 그렇잖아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어디 취해 있지 말라라는 거예요. 반대로 정신을 차려 깨어 있는 것이 성령 충만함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그 이야기는 제가 다음 주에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성령 충만 그리고 성령 세례에 대해서 과연 뭐대로 믿어야 돼요? 내가 지금까지 뭐 이렇게 상식적으로 알았다던가 뭐 현상적으로 알았던 그게 아니라 성경이 과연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가 성경을 통해서 알아야 되는데 베레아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어, 과연 성령을 받았던 사람들의 처음 모습이 어땠는지부터 한번 보고 과연 그것이 성령 받으면 뒤로 넘어지느냐, 음, 아니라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고 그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 건데요. 사도행전 이 장 이 절에 보면 성, 성령이 교회에 처음 임하는 장면이 이때 나타납니다. 교회가 처음 시작하는 장면이에요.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성령께서 이 땅에 처음으로 구약 성령에 이제 왔, 오셨다가 임하셨다가 떠났던 그런 성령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오셔서, 아, 예수님께서 가신 이후에 선물로 성령을 선물로 주겠다고 하신 이후에 임하신 성령이 임했을 때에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마가의 다락방 장소가 마가의 다락방 아닙니다. 그것도 제가 다음 주에 말씀드릴게요. 마가의 다락방은 오, 저, 그 예수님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했던 장소고 성령이 임할 때는 한 곳에 모였어요. 그래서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데 오백여 명입니다. 오백여 명이 다락방에 올라갈 수가 없죠. 그 무적이 뭐냐, 마가가 그렇게, 마가가 그렇게 부자였을까요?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막, 아, 다락방에 오백 명 올라간다는 게 말이 안 되죠. 그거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과 같은 소리가 있어 바람이 불었습니다. 바람의 소리가 들렸어요. 바람이라고 하면 바람 같은 소리라고 얘기합니다. 그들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예, 집에 가득했습니다. 집이에요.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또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입니다. 이 이유도 제가 다음 주에는 말씀드릴 거예요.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예, 각 사람 앞에 임하여 있었습니다. 그 기도하던 오백여 성도들에게, 오백여, 아, 백이십 명이고요. 백이십 명, 백이십 명 성도들에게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했던 것이 뭐냐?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느라. 이것은 이제 뭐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해석이 하기도 하지만, 예, 방언 맞습니다. 뭐 결, 결론적으로는 방언이 맞는데 거기에 모여있던 헬라파 유대인들, 유대인인데 아람어 히브리어가 익숙한 게 아니라 헬라어나 혹은 자기가 살던 동네에 말이 더 익숙한 사람들에게 각각 지역의 말로 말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성령, 성령을 받자마자 했던 것은 뒤로 넘어졌던 것이 아니고, 예, 말을 하겠어요. 근데 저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 아무나거나 막 더 짓거렸던 것이 아니고 이 뒤에 상황을 보면 베드로가 거기에 모였던 삼천 명 이상이 넘, 넘는 그 사람들에게 설교를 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성령을 받고 성령 충만하게 되면 뭐, 뭘 하게 돼요? 예, 말을 하기 시작하는데 그 말이 뭡니까? 성령께서 주시는 성령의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성령 받은 사람의 결과예요. 말을 하게 돼요. 말을. 예. 근데 그 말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죠. 그것이 성령 충만함의 결과로 나타나는 거지, 성령 충만함은 어떤 현상, 뭐 기이한 현상, 아 그런 거 있을 수 없다가 아닙니다. 있을 수, 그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거는. 저도, 저도 겨-, 개인적으로 경험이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저도 경험이 있습니다. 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러한 것들이 모두 다 성령 충만하고 받았다는 표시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네, 그게 아니에요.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런 것이 필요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고. 근데 성경에는 뒤로 넘어지는 경우는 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뒤로 넘어지는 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굳이 콕 집어서 말하기보다는 성령 충만 혹은 성령 세례라는 것들에 대한 것도 우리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통해서 성령 충만, 성령 세례에 대해서 이해하고 알고 넘어가야지 어떤 현상들에만 집중하기 시작하자는 건 말씀이 떠나기 시작을 해요. 어, 뭐 최근에 이제 그 한국의 이제 그 신사도 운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문제가 됐거든요. 한국에도 실제로. 어, 그게 문제가 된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거는 현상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예전에 알파코스 같은 것도 그렇고요. 그런 현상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들을 자꾸 등한히 하게 되는 거죠. 그 현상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그런 걸 경험하고 싶어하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어떤 경험이 있어야 되는데 자기의 어떤 또 감정적인 체험에 너무 얽매여 가지고 그런 현상만 보고자 하고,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런 것이 되게 불편할 수도 있거든요. 상황에 따라 다른, 다른 건데, 그래서 그런 눈에 보이는 현상에 집중하는 것이 신비주의에 빠지는 겁니다. 그런 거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예, 좀 비성경적인 것이 될 때도 있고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분명히 성경대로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는다는 거는 성령을 받는다는 것이 성령 세례를 얘기하는 것이고, 또 성령으로 충만하게 된다는 것은 성령으로 충만하게 살아가는 것인데, 과연 성경 속에서는 말씀 가운데 성령 충만 혹은 성령 세례에 대해서 뭐라고 성경에 대해서 이제 침례교도들은 성, 성령 침례라고 말을 하겠죠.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예, 오늘 질문이 하나 있, 있어서 좀 대답을 해드려야 되겠네요. 무당들이 흔히 신내를 받았다 하지요. 근데 그 전에 신병이라고 아프다 하는데 그건 뭔가요? 예, 그건 말 그대로 귀신, 그 마귀들에 의해서 생기는 겁니다. 실제로 있는 것 같아요. 그건 보면 신병이라는 거. 그러니까 성경에도 보면 귀신 들린 사람이 갑자기 아프거나 뭐 손이 말린 사람도 있었죠. 그죠? 그다음에 뭐, 어, 초인적인 능력을 발휘하게 하거나 뭐 하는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마귀들이 하는 건 그런 거 충분히 합니다. 근데 성령하고는 상관이 없죠. 성령께서는 그러지 않아요. 사람에게 병이 들게 하거나 뭐 미치게 하거나. 근데 귀신은 빙의하면 그 사람 미쳐, 미치게 만들기도 하고 막 간질처럼 막 떨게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 근데 그렇다고 그런 사람이 다 귀신 들린 건 또 아니죠. 마귀 들린 건 아니에요. 그건 또 그거랑 별개의 모양인데 마귀가 사람 괴롭히기 위해서 그런 걸 할 수 있다는 건 성경에서도 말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무당들은 그런 신내를 받기도 합니다. 실제로. 아무튼 다음 주에 그래서 그 무당들이 신내림 받는 것과는 전혀 달리 예, 성령이 임하시는 방법, 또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방법이 어떠한 방법인지, 마귀의 역사인지 성령께서 일하심인지 사역인지 이거를 우리가 구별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 구별할 수 있는 기준이 무엇일까요? 말씀입니다. 교본이 있으면 그걸로 기, 그 비교를 하는 거죠. 우리 교회에 소를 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소를 이렇게 딱 이제 소를 이제 그 도축을 해가지고 소를 잡아가지고 등급을 정하잖아요. 등급을 정할 때 이 소가 몇 등급이라는 걸 뭘 가지고 하는지 알아요? 비교해봐요. 그걸 이렇게 넘겨가면서 일 등급, 이 등급 이게 그 색깔하고 비교해서 등급을 매긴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인, 성령님의 사역인지 아니면 어, 마귀의 어떤 역사인지를 구별할 수 있는 것도 뭘까요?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가. 그래서 다음 주에는 성령 세례 그리고 성령 충만에 대한 것이 말씀 속에 무엇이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어떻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우리 지방, 지방회가 얼마 남지 않아 서기라서 할 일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오늘 뭐 이것저것 바쁜데 그래도 어, 방송은 잊지 않고 했고요. 다음 주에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성령 세례, 성령 충만함으로 아, 또 말씀 가운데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또 일주일 동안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